뭐예요, 형부? 이상한 거 보는 거 아니죠? 언니한테 다 이럴 거예요.
처제, 남자친구하고 모텔 갔었어?
네?
처제 동영상이 인터넷에 떠돌아다녀. 내가 어떻게든 처리해볼 테니까 처제 아무 걱정하지 마.
시은아, 우리 다시 만나자.
나한테 그런 짓을 해놓고 어떻게 다시 만나자고 해!
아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. 아, 시은아!
넌 못 나! 너 앞으로 우리 처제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. 알았어? 우울증 약이야. 정식으로 처방받으면 기록에 남으니까 앞으로 내가 얻어다 줄게.
감사해요, 형부. 그 약을 먹으면 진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았어요. 하지만 약 기운이 떨어지면 금세 우울해지고 극단적인 생각이 들었죠. 형부, 혹시 약 더 없어요?
그 약 구하기 힘든 거라고 했잖아. 벌써 다 먹었어? 그게 얼마나 비싼 약인데.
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. 저 불안해서 미칠 것 같아요, 형부.
알았어. 대신 처제, 내 말 잘 들어야 돼. 불안증에는 스킨십이 도움이 돼. 내가 처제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.
형부한테 의지하게 될수록 형부의 말을 거역할 수 없었어요.
왜? 맛이 없어?
간이 하나도 안 맞잖아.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이따위밖에 못해? 처제 우울증 치료하는데 돈도 만만치 않게 들고 논문 준비에 연구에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은데 적어도 내가 집에 왔을 때는 아무 신경 안 쓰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!
미안해. 내가 더 노력할게.
다시 끓여와.
어.
형부는 나를 돌본다는 빌미로 언니에게도 점점 화를 내는 날이 많아졌어요.
TV가 뜨거운데 누가 방금까지 TV 봤나 봐. 당장 안 튀어나와!
내가 나 없을 때 둘이 모여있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요.
동틀 때까지 여기 서서 반성해. 나 없다고 깨부릴 생각 말고. 졸리면 서로 뺨을 때려서라도 깨워. 이것들이 진짜 내가 지켜보고 있겠다고 했지?
이런 어떡해. 어떡해.
네가 나 때려. 얼른!
난 못해.
아, 저 인간이 나 때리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? 빨리 때려. 빨리.
형부의 간섭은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졌어요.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가 잠시라도 꺼진 날에는 여지없이
와!
폭력을 행사했죠.
내 말 나오면 안 받아? 어?
잘못했어요. 형부, 저 못하겠어요.
그게 나 좋다고 쓴 돈이야? 너 때문에 쓴 돈이면 네가 벌어서 갚아야 될 거 아니야. 빨리 안 나가?
형부는 저에게 매일 밤 클럽에서 일해서 돈을 벌어오라고 시켰고
안 나가고 뭐 하는 거야?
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.
내가 네 영상 지운다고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네 영상 대한민국 남자들이 다 보는데 일주일도 안 걸려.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넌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처제도 이젠 날 위해 뭔가를 해봐.
이게 다 너 때문이야. 네가 그 동영상만 안 찍었어도!
무슨 소리야? 동영상이라니.
그때서야 알았죠.
처음부터 동영상 같은 건 없었다는 걸. 형부가 저한테 먹였던 약들도 우울증 약이 아니었어요. 형부가 나를 위해서 했다는 모든 것은 모두 저를 망치기 위한 것이었어요. 이게 다 제 잘못인 거 맞죠?